어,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 가정에 큰 은혜의 말씀이 되고 생명의 말씀이 되어서 어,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자녀의 관계가 아름답고 행복한 그런 가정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오늘 본문을 좀 먼저 여러분이 이해를 하기 위해서 본문의 배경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다윗왕이 나오는데요. 다윗왕 시대에 그의 아들 압살롬이, 압살롬이 그 아버지를 배반하고 사람들과 함께 반역을 꾀해서 아버지를 쫓아내고 자기 스스로 왕이 된 그런 일이 있고, 나중에 다시 다윗 왕의 부하들과 압살롬의 부하들이 전쟁을 치른 후에 압살롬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다윗 왕이 자기를 배반한 아들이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엄청 슬퍼하며 정말 간절함으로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하며 울었던 그런 본문이 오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어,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부모의 마음에 대한 이해를 하자는 겁니다. 부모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자녀를 기르고 자녀와 함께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죠. 그것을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고자 하는 것이 제, 아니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부모의 마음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자녀의 잘못을, 자녀의 잘못을 나의 잘못으로 여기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잘못했는데 그 자녀의 잘못이 내 잘못 때문에 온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정말 참된 부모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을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 여기서 그 압살롬이 죽은 사실을 그 부하들이 와서 보고를 하는데 전쟁에 승리했다만 했다는 얘기만 하고 압살롬은 어떻게 됐느냐 하고 물어보는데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신하들이. 그냥 다 이겼습니다. 그 대적하던 무리 젊은 사람도 다 이겼습니다. 이렇게만 말을 해요. 이제 왕의 아들이니까 이제 대놓고 말은 안 해요. 그렇지만 이제 다윗이 아, 죽었구나 알게 되는 거죠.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왕 문루 이 층으로 올라가서 막 슬피 우는 겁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하고 정말 진심으로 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중요한 말이 나오는데요. 이런 말을 했어요. 다시 돌려 보여주세요. 여기 보면 차라리 뭐라고 말합니까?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차라리 너를 대신해서 내가 죽었더라. 압살롬이 잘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다윗 왕은 부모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낫지. 젊은 네가 왜 죽어야 하느냐 하는 거죠. 이 세상 부모들 구십구 퍼센트는 자녀가 먼저 죽으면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차라리 내가 죽었더라. 나이 많은 내가 죽어야지. 젊은 네가 왜 죽느냐. 차라리 바꾸고 싶다. 그 마음이 부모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마음은 우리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그런 시간을 갖자는 것이죠. 사실 압살롬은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잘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버지를 끌어내리고 자기가 왕이 됐습니다. 원래 여러분 아셔야 되는데요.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은 신정국가입니다. 신정국가라는 말은 하나님이 세운 나라라 그 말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세운 나라는 하나님이 왕을 세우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왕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왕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사울 왕도 그랬고 다윗 왕도 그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가서 뭐요? 이 사람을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어라. 그렇게 해서 왕이 된 겁니다. 아시죠? 자, 이렇게 왕은 하나님이 세우는 것이 이스라엘 그 당시 신정 통치가 있었던 시대의 반영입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 왕이 되려고 아버지를 배반하고 반역을 일으킨 겁니다. 그건 욕심과 죄악 그 정도에서 멈춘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를 징벌하셨고 하나님이 죽이신 거나 마찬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의 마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물론 그것을 다윗이 모르는 건 아니에요. 알죠. 그렇지만 다윗은 부모의 마음입니다. 내 아들이 아무리 잘못해서 나를 미워하고 나를 쫓아냈어도 내 아들이 죽은 것은 내 마음이 편하지 않다는 것이죠. 슬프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그 이름을 부르며 차라리 내가 죽었더라면, 내가 죽었더라면 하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입니다. 실제로 다윗의 부하들이 압살롬의 부하들과 압살롬 군사들과 일전을 치르기 위해서 전쟁터로 나갈 때 다윗이 부탁을 해요. 부탁을 합니다. 어떤 부탁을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사무엘하 십팔 장 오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자, 자기 부하의 장군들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라는 이 장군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너희들이 가서 혹시 승리하여 내 아들 압살롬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일 때에 죽이지 말아달라. 너그러이 이해하고 용서해달라. 그런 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요, 어, 이 전쟁이 다윗의 부하들이 승리하고 압살롬의 부하들이 멸망하고 압살롬도 나귀를 타고 도망하다가 나무에 걸렸습니다. 그때 어, 군사 하나가 요압 장군에게 보고합니다. 지금 압살롬이 나무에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안 죽였느냐? 네가 죽였으면 내가 은 천 개를 너한테 주었을 것이다. 아, 은 열 개 줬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니까 이 부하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다윗 왕의 얘기를 들은 사람입니다. 나는 은 천 개를 주어도 나는 그런 일은 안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천 개를 주어도 나는 안 합니다. 그랬더니 요압 장군이 가서 압살롬을 칼로 죽입니다. 나중에, 나중에 다윗이 세월이 많이 흐르고 난 후에 솔로몬이 왕이 될 때에 다윗이 솔로몬에게 말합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네가 왕이 되거든 요압을 죽여라. 요압을 죽여라. 그래서 솔로몬이 이제 요압을 죽이는데요. 요압을 죽인 이유가 뭐겠습니까? 왕의 명령을 거역한 장군이다. 아주 괘씸한 놈이다. 그래서 죽인 이유가 있기도 하겠지만 저는 그보다는 내 아들을 죽였다는 것. 그게 마음에 얼마나 한이 되고 슬픔이 되었겠는가. 그래서 그렇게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내 자녀 아니라고 다른 집 자녀들 잘 못됐는데 못됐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걱정해줘야 합니다. 기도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자녀를 사랑하듯이 남의 집 자녀도 우리가 사랑해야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비판하지 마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자녀도 그 부모에게는 가슴 아픈 자녀예요. 사랑하는 자녀인 줄 믿습니다. 요압 장군이 잘못한 거예요. 그렇게 부탁해요.
부모는 자녀의 잘못도 자기의 잘못으로 생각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부모의 마음은 이런 마음입니다. 믿음의 부모, 특별히 믿음의 부모는 자녀의 잘못으로 일어난 모든 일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의 잘못으로 인하여 생긴 일도 자녀 탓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받아들인다는 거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다윗이 어떻게 했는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십육 장 구 절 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어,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배반으로 쫓겨가는 겁니다. 도망가는 거예요. 도망가니까 어, 아무 힘이 없죠. 그래서 이제 어, 살려고 도망가는데 저쪽에서 어, 그 어, 시므이라는 사람, 여기 안 나와 있는데요. 시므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다윗 왕을 저주합니다. 크, 형편없다. 응? 아, 오죽했으면 아들이 그렇게 했겠냐? 너는 형편없는 어, 그런 왕이다. 뭐 이제 자세히 성경에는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간들이 그러잖아요. 힘 떨어지고 뭐 다 떨어진 그런 어, 권력이 없는 사람한테는 이제 뭐 그렇게 하잖아요. 뭐 지는 해라 뭐 이렇게 아 그렇게 말하듯이 이제 그렇게 저주를 합니다. 다윗 왕을 저주해요. 뭐 뭐 그렇게 이제 나그네가 되고 거지가 되고 죽어라 뭐 그런 말을 했을지도 모르겠죠. 그 저주를 하니까 신복, 아까도 나왔던 장군 중에 한 사람, 아까 요압, 아비새, 잇대라는 장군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 장군 중에 한 사람 누가요? 아비새가 다윗 왕에게 말합니다. 내가 저 계곡을 건너가서 지금 저주하는 저 시므이의 목을 베겠습니다. 큰 군사와 싸우는 게 아니고 저 한 명 죽이는 거 그건 쉽고 또 목숨을 내걸고 그걸 하겠다는 거죠, 부하가.
그때 다윗이 뭐라고 했는지 보겠습니다. 여기 중요합니다. 보십시오. 자, 왕이 이르되, 다윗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하나님이 시므이를 통해서 저주하라고 한 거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시므이가 나쁜 게 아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지금 만드시고 계시다. 더 보겠습니다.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 것이니까, 그렇게 시킨 것이니까, 명령한 거니까 나를 저주한다. 그러니 죽이려 하지 마라. 내버려둬라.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위대함을 보고 다윗의 그 넓은 마음을 보고 그 사랑을, 왕의 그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도 볼 수 있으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들도 그러는데, 내가 키운 아들도 그러는데 다른 사람은 왜 안 그럴 수 있겠느냐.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나로 하여금 깨달으라는 뜻이다. 뜻이다. 그러니까 아들로 인하여 지금 안 좋은 상황이 생겼어요. 왕의 체면도 다 무너지고 심지어 아비새의 말처럼 그 시므이를 개라고 말하는데 그런 사람한테 저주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것은 우리 아들로 인하여 온 것이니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고 나로 하여금 깨달으라고 하는 것이니 죽이지 마라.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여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부모와 자녀의 관계, 가족 관계, 이것이 한 번쯤은 나로 인한 것이 아닌가, 내 믿음을 점검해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회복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회복시킵니다. 다윗을 다시 왕자로 돌아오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부모의 마음을 읽어보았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 여러분의 부모도 그런 심정으로 우리를 키웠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적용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적용합니다. 이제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배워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부모와 자녀 관계는 하나님이 정하신 창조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원래 하나님은 사람을 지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흙으로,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셔 생명이 된 줄로 믿습니다. 정말 특별한 존재가 된 거예요. 영혼을 지닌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동물과 식물에는 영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만 특별하게 하나님이 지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 계속 하나님이 만드시지 않고 계속 만드시지 않고 그 다음부터는 부모를 통해서 오도록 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만드시고 세우신 창조의 원리라 그 말입니다. 그것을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정하고 제가 설명한 것처럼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지만, 하나 더 제가 여러분에게 어, 쏙 들어오게 하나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건 뭐냐면 여러분이 원해서 여러분 자녀를 낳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이런 뜻이에요. 내가 똑똑하고 잘나고 효도할 자녀를 낳아야지 이렇게 생각해서 낳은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은 그냥 하나님이 주신 자녀를 낳은 거예요. 아주 수재들의 그 자녀는 훌륭하겠습니까? 천만에요. 그 인격과 성품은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유전자에 의해서 되는 게 아니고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완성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골라서 자녀 낳은 적 없어요. 하나님이 보내준 거예요. 또 자녀들이, 자녀도 부모를 선택할 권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걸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아, 그렇다. 그러면 이게 뭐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에 의하여 온 부모요, 하나님에 의하여 온 내 자녀들이니 사랑해야 할 줄 믿습니다.
다른 여건과 조건을 가지고 부모를 사랑하고 그런 내 욕심에 맞추어서 자녀를 비교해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에 의해서 맺어준 부모와 자녀다. 나는 사랑할 수밖에 없다. 아멘이다. 할렐루야. 예. 이제 여러분 자녀를 보는 눈이 달라지고 여러분 부모를 보는 눈이 달라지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세 부모를 소개하려고 그래요. 세 부모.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자, 세 부모가 뭐예요? 첫 번째, 영적인 부모예요. 영적인 부모가 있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영적인 부모가 누구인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아버지십니다. 영적인 부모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도 포함되고요. 물론 그 예수님 얘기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수님도 내 자녀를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암탉이 병아리를 품에 모은 것처럼 얼마든지 너희들을 위하여 그렇게 했는데 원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았다. 그래도 예수님은 정말 압살롬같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끝까지 잘한 게 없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영적인 부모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육적인 부모입니다. 육적인 부모는 설명하지 않습니다. 다 잘 아니까. 지금 여러분 낳아주신 부모입니다. 그 다음에 믿음의 부모입니다. 믿음의 부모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낳았도다. 바울은 결혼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믿음의 부모로, 믿음으로 바울, 아, 바울이 디모데를 낳았다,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영적인 부모와 육적인 부모와 믿음의 부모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은 효도하자는 얘기는 안 하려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사랑하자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이 관계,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알고 이 관계를 안다면 사랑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면 효도도 하게 돼요. 그냥 효도하는 거는 진짜가 아니에요. 정말 부모님을 사랑해서 하고 싶을 때 그게 참 효도예요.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십계명을 둘로 압축을 했습니다. 첫째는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는 너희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하라는 겁니다. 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 아래 있을 줄 믿습니다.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어버이 마음에. 그 노래 아시죠? 한번 불렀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없어. 그런데 이 노래를 작곡한 사람은 잘 몰라요. 이 노래를 작곡한 사람, 이 노래의 가사를 쓴 사람은 양주동 박사 시인인데요. 이 노래를 작곡한 사람은 이흥렬이라는 사람입니다. 몰라요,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 음악가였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일본으로 음악교육 유학을 갔는데 피아노를 사지 못하니 작곡을 할 수가 없다. 그래 어머니가 어머니에게 편지를 쓰고 돌아가렵니다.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이 산 저 산을 다니며 여자의 몸이라 나무는 할 수 없고 솔방울을 주었어요. 그래서 솔방울을 이어다가 팔고 팔고 모아서 쌀 삼십오 가마 정도의 돈을 만들어서 아들에게 보내줘 피아노를 사게 했어요. 그 손은 다 물러터지고 손톱이 빠질 지경이 될 정도로 솔방울을 주어서 팔았어요. 그래서 그 아들이 그 유명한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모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어머니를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위대한 스승은 어머니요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부모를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부모를 믿고 사랑할 때 육적인 부모도 사랑하게 되고 믿음의 부모를 위해서도 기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행복하고 찬송할 만한 믿음의 가정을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